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46장에서 요셉과 아버지 이스라엘의 죄를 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심 변치 않으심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할 때만이 가능함을 또한 봅니다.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자손들에게까지 주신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또한 봅니다. 요셉이 오랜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훈련과 연단을 받으며 성령의 사람으로 살았기에 훈련과 연단의 형통과 삶의 형통을 누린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요셉을 본 주인과 또한 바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영의 사람으로 인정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소서. 훈련과 연단을 형통케 해 주시옵소서. 삶의 열매를 형통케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도 우리 가게에 우상 숭배를 했던 가계였습니다. 사악한 영을 초청해서 추종했던 가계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소서. 제가 용서를 구합니다. 저희 죄로 여기고 용서를 구하오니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죄를 저에게 물으시고 부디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죄를 달게 받겠습니다. 주님, 주님 저를 벌하시되 부디 저의 후손들은 다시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게 하시고 사악한 영을 초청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과 연단의 형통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삶의 열매를 거두는 형통의 복을 누리게만 하옵소서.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으로 의롭다 하셨듯 저 또한 믿음으로 행합니다. 한순간 한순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를 의롭게 여기신다면 저의 후손들에게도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처럼 저에게도 그 약속을 해주시고 저희 후손들이 부디 형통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는 아브라함과 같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저희 자손들이 아브라함의 자손과 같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부디 불쌍히 여기소서, 기억해 주소서. 저와 저희 자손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저와 저희 자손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과 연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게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아버지께 고스란히 바쳐 영광 돌리는 저희 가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우리 집안의 아브라함입니다. 나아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세상의 아브라함입니다. 저희 자손들이 요셉이 되게 하시고, 저희 자신들이 성령의 사람으로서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할 수 있는 가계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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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발을 내딛겠습니다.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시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인정하시는 아들 되게 하시고, 저희의 자손들 또한 아버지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카르 기억해 주시옵소서. 저와 저희 후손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또한 저의 부모, 형제들과 가족, 친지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자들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앞으로 제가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자카르해 주시옵소서. 바라크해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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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여기시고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